우리가 보통 재발이 흔하다라고 하는 병은 자발성 기흉에 해당이 됩니다. 즉 폐에 특별한 병이 없이 청소년기에 폐가 갑자기 이렇게 성장하면서 공기 주머니가 만들어져 가지고 그게 터져서 생기는 기흉일 경우에 굉장히 재발이 흔한데요. 재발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일반적인 기흉은 보통 기흉의 재발을 50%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흉이 재발이 일어난 사람이 또 기흉이 재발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보통 한 70%라고 이야기하고요. 70%인 사람이 또 기흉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은 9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뒤로 계속해서 생기기 때문에 기흉 환자들의 절반이 재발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절반의 환자들의 대다수가 또다시 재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한번 걸린 사람이 끊임없이 재발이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통 흉부외과 의사들 사이에서는 기흉은 고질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흉의 가장 사실 완벽한 치료법은 수술적인 치료가 가장 완벽한 치료인 게 틀림이 없는데, 그 이유는 수술을 하게 되면 기흉의 재발률 자체를 5% 미만으로 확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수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